오늘은 십이월 이십팔일이죠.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 석준이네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쁜 세, 바쁜 사회생활을 하고 있지만 언제나 음, 주님께 아침으로 예배로 시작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오늘 또 오늘 어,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또 이 시간 주님 임재가 나타나시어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사 장 사백오십사 장 주와 같이 되기를 모르는, 모르는 겁니다. 사백오십오 장 하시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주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성경 말씀은 잠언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다, 다 먹었어요, 우리 아들? 응? 다 먹었어? 다 먹었으면 우리 과자도 먹을까? 좀 부족하지? 앉아서 과자 먹자, 아빠랑. 이건 주세요. 놔두고 삼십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양쪽에 하나씩 들고 <clears throat> 이것은 <clears throat> 이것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다. 아굴이 이디엘에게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말한 것이다. 나는 사람들 가운데 가장 무식하다. 내게는 사람의 지각이 없다. 나는 지혜를 배운 적이 없고 거룩하신 분을 잘 알지도 못한다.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가? 바람을 손으로 모은 자가 누구인가? 자기 옷으로 물건을 모은 자가 누구인가? 모든 땅끝을 세운 자가 누구인가? 그 이름이 무엇이며 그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가? 네가 알면 말해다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순전하고 하나님은 당신을 믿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신다. 그 말씀에 아무도 더 하지 마라.
그러, 그러지 않으면 그분이 너를 꾸짖으실 것이며 네가 거짓말쟁이가 될 것이다. 내가 주께 두 가지를 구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그것들을 이루어 주십시오. 허영과 거짓을 내게서 멀리하시고 내게 가난도 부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내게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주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내가 배불러서 주를 부인하며 여호와가 누구냐 할지도 모르고, 아니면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여 내 하나님 이름을 부끄럽게 할지도 모릅니다. 주인에게 가서 종에 대해 일러 바치지 마라. 그러면 종이 너를 저주하며 죄가 네게 돌아갈까 두렵다. 자기 아버지를 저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무리가 있는데 그들은 스스로 깨끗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아직 더러움을 씻어내지 못 않았다. <laughs> 어디 가려고. 그냥 여기 앉아서 먹어. 석준아, 아빠랑 이렇게 앉아서 먹어. 뭐. 않았다. 오, 오, 그들의 눈이 얼마나 거만한지 눈꺼풀을 치켜 올리고 남을 깔보는 무리가 있다. 그 무리는 이, 이가 칼 갈고 턱은 큰 칼 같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이 땅에서 삼키고 궁핍한 사람들을 가난한 가운데서 삼킨다. 오늘의 말씀의 요약은 <clears throat> 아굴이 이디엘과 우갈에게 말한 잠언입니다. 그 자신은 지혜와 지식이 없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분, 하나님은 그분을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라고 합니다. 그는 허영과 거짓을 멀리하시고 필요한 양식으로 자신을 먹이시길 주님께 구합니다. 한편 종은 종을 그 주인에게 이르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근데 여기 아빠가 여기가 잘 이해가 안 가요. 십일 절에 자기의 아버지를 저주하고 자기 어머니를 축복하지 않는 무리가 있는데 그들은 스스로 깨끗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들은 아직 더러움을 씻어내지 않았다. 오, 그들의 눈이 얼마나 거만한지 눈꺼풀을 치켜들고 남을 깔 무리가 있다. 그 무리는 이가 칼 그 사람들 가운데서 삼킨다. 자, 오늘의 말씀은 아빠가 소망하는 바와 조금 비슷한, 그죠? 아빠도 처음 봤습니다. 음, 아굴, 아굴이란 사람을 아빠는 잘 모르지만 여기 오늘 말씀에 기도 그 사람이 음, 이디엘과 이 우갈에게 말한 것이라고 하면은 어, 약간 느낌이 확실히 모르지만 자식들인 것 같죠? 음, 아굴이 아버지고, 우리가 아침에 석준이랑 이렇게 아빠랑 예배를 드리게 된 이유가 무엇이죠? 우리가 이렇게 아침에 예배를 드리게 된 이유가 있죠. 일로 와. <laughs> 이리 와. 이거 여기다 옮겨줄게, 아빠가. 너 오면 다 아빠가, 너 벌써 이렇게 예배 드리기 싫어서 어떡해. 일로 와. 여기 앉아. 여기 앉아서 이거 가지고 놀으라고. 우리가 아침에 큐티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죠? 석준이에게 아빠가, 음, 아빠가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석준이에게 이야기를 해주려고 시작하였습니다. 우리는 근데 음, 아빠의 말이 다 정답이 아니고 아빠의 말이 음, 무조건 맞는 게 아니, 아닙니다. 아빠는 그렇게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지, 어, 내가 이렇게 살았으니 너도 이렇게 살아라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복사 붙이기가 아닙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은 가끔 자기가 너무 하나님을 뜨겁게 만나고 크게 만나고 너무 감동적으로 만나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길 바라지만 사실 그거는 그렇지 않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각자 만나주시지 내가 너를 만났던 것처럼 똑같이 쟤를 만나주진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그런 말씀이 있죠. 내가 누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겠다라는 건 복사와 붙여넣기가 아닙니다. 각자 하나님은 우리의 개성을 존중하시고 우리를 우리의 상황에 맞게 우리의 뭐 인성과 품성에 맞게 우리를 만나주시죠. 그래서 그냥 그냥 석준이가 나중에 컸을 때 이런 거를 좀 보면 그랬으면 좋겠어. 그래서 아빠가 유튜브에 맨날 올리는 거예요. 이거를 보관할 수가 없어서 혹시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음, 석준이가 아 그래 우리 아빠는 어, 석준이가 살아갈 세상도 쉽진 않겠죠. 근데 아빠가 사는 세상도 쉽진 않습니다. 근데 그렇게 쉽지 않은 세상 속에서 석, 아빠가 하나님을 붙들고 어떻게 살았구나. 하나님께 어려운 상황에서도 항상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았구나라는 거를 우리 석준이가 아, 음, 알았으면 해서, 그리고 뭐 배우, 배우, 배우라고 할 만큼 아빠가 대단하진 않지만 그냥 석준이가 다른 건 몰라도 어, 일평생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아빠와, 아빠와 같거나 아빠보다 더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 팔 절에 칠 절과 팔 절에 보면 허, 두 가지를 구했으니 허영과 거짓을 내게 멀리하시고 가난도 부도 허락하지 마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여주십시오 라는 말을 하죠. 아빠가 그렇죠. 예전에는 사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아빠가 큰 꿈이 있었습니다. 큰 꿈으로 어, 아빠는 어, 부티크 호텔이라고 하죠. 그 조그만 소형 호텔, 객실이 그렇게 많지 않고 나의 식당이 있고 이런 호텔을 갖는 게 아빠는 꿈이었습니다. 그게 꿈이었고 목표였지만 음, 조금 공부를 하게 되고 뭐 운영을 한 십 년 가까이 이렇게 하게 되면서 아, 현실적으로 그게 너무 불가능한 일이구나라는 거를 뭔가 깨달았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 꿈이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 나는 그런 거를 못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었던 이유는 음, 그 이유는 뭐였냐면 어, 그게 꿈이 어떻게 보면 깨져버린 이유는 그겁니다. 이거 하고 놀 거야? 이거 하고 놀아. 응. 아빠 이거 치워줄게. 꿈이 깨진 이유는 그거였습니다. 저 아빠가 하나님께서 복을 부어주셔서 돈을 많이 벌었었어요. 많이 벌었는데 버는 만큼 뭔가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거나 그러지 않고 버는 족족 이것저것 다 썼습니다. 물론 전부 다 뭐 허영과 이런 거에 다 쓰진 않았습니다. 근데 아빠 생각에 반 정도는 그렇게 쓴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쓰면서 깨달았던 건 음, 돈이 부족한 것도 있었지만 근데 돈이 부족한 것도 있지만 아, 나는 그만한 그릇이 안 되는구나 라는 걸 알게 됐어요. 아, 이게 사업체가 커지면 음, 아니 오늘 뭐 말이 좀 샜는데 어쨌든 그릇이 안 되는구나, 내 잘못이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크게 쓰실 수도 있었는데 내가 그 허영심과 교만함과 어, 그리고 죄를 짓느니라고 돈을 다 써버려서 음, 나중에 돈을 뭐, 뭐 다 잃고 나니까 그러니까 그걸 깨달아졌어요. 그래서 다시 벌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기보다 아, 그냥 그렇게 생각했어요. 돈이 많아지면 죄에서 너무 가까워진다. 가까워지는구나. 그러면서 돈이 많아지면 책임져야 될 것도 많고 스트레스도 너무 많이 받고 그런 일들이 생겼죠. 그래서 어, 아빠는 그 다음에 생각한 게 결혼을 하고, 어, 특히 석준이가 엄마 뱃속에 생겼을 때 아빠가 결심을 했죠. 결심을 뭘 했냐면, 아, 석준이 태어나기 전에 엄마랑 같이 시간을 많이 보내려면 매장을 하루 더 쉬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매장을 하루 더 쉬게 됐습니다. 아빠네 매장은 일월 이렇게 주일과 월요일을 쉽니다. 그게 주일날 교회 갔다 오고 뭐하고 하면은 오후에 그래봤자 뭐 몇 시, 짬, 짬이 몇 시간밖에 안 나는데 뭐 어디 여행도 갈 수 없고 뭣도 갈 수 없고, 근데 아빠가 교회 일하고 직장 일하고 한다고 엄마는
함께 노래 불러요. 알파벳.
좀 이따가 석준아 좀 이따 할게 해줄게. 그래서 그거를 아빠 정신이 없는데? 그래서 온전히 아빠가 이거 일한다고 저거 한다고 엄마랑 놀아주지도 못하고 같이 시간도 못 보내고, 아, 나중에 석준이가 태어나고 나면 또 이제 뭐 엄마랑 두, 아빠랑 둘이 어디 데이트할 시간도 많이 없고 그래, 그럴 것 같아서 석준이 임신했을 때, 석준이 엄마가 뱃속에 생겼을 때 아빠가 결단을 했어요. 그래서 음, 돈도 그 버는 것도 중요하고 하지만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더 중요하지. 이 시간은 지나가면 다시 오지 않으니까. 그래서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해서 아빠는 월요일날 쉬게 됐죠. 그래서 불안했죠. 이제 매출이 줄어드니까 불안했지만, 하지만 뭐 사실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거다 뭐 이런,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생각하는데 아빠는 그런 생각도 안 했어요. 별로. 그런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그냥, 그냥 뭐 매출이 적어지는 거를 감수하고 나서도 이거를 그냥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그 다음 달에 우리가 하루씩 더 쉬고, 그러니까 한 달에 사 일을 더 쉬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달에 더 높은 월 매출이 나왔어요. 참, 참 하나님께 감사하죠. 근데 돈을 많이 뭐 좀 더 벌은 것도 다 좋았지만, 음, 아빠가 제일 좋았었던 건, 아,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일을 하였구나라는 게 참 기뻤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생각하시기에 내가 맞는 일을 행하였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나의 부족함을 다 채워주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구절에 보면은 배불러서 주를 부인하거나 너무 가난해서 도둑질을 하지 않기를. 그래서 맞아요. 아빠도 너무 배부르면 또 교만 떨고 막 이런, 아빠 지금 마음은 안 그럴 것 같죠. 근데 또 막상 그렇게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될지는 사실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아빠는 음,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채워주셔서 어, 우리가 너무 가난하지 않게, 너무 부자이지 않게 그렇게 살기를 소망합니다. 대신에 우리가 중요한 게, 중요한 가치가 그 돈이 아니었기 때문에 우리가 부를, 가난을 면하고 부를 어, 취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살아야 되죠, 석준아? 하나님을 깊게 사랑하는 가정이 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돈 천만 원, 일억, 십억을 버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백억이 있다 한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마음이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불행하죠. 불안하고 채워지지 않습니다. 아빠는 그거는 경험했습니다. 근데 우리 내, 내 수중에 단돈 백만 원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내 안에 있다라는 마음이 들면 세상 뭐가 그렇게 부럽거나 그러지 않고 행복하죠. 아빠는 그런 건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빠도 참 어떻게 보면 아굴의 마음과 비슷한 마음이 있습니다. 오늘은 좀 사설이 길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빠 출근도 해야 되고. 하나님, 석준아, 아빠랑 기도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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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보자. 아빠 기도해보자. 어? 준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너, 너네 할아버지 입원했어. 할아버지 위해서 기도해야지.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오늘 석준이 친할아버지가 어제 배가 아파서 입원을 했습니다. 뭐, 뭐 육 개월마다 거의 주기적으로 한 번씩 입원을 하시는데 이번에도 장이 잘 풀려서 잘 치료되어서 건강하게 퇴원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어, 주님께서 항상 아빠가, 어, 석준이 할아버지가 편찮으신 가운데 주님을 더 찾게 하시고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우리 석준이가 석준이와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돈을 많이 벌고 부, 가난 많이 벌거나 가난해지거나 이런 무엇 어떤 것보다도 어, 우리는 주님을 더 사랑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의 <clears throat> 사랑이 우리 안에 평생 있다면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 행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항상 임하셔서 <laughs> 재밌어? 아, 이거 좋아. 그래서 우리 삶에 항상 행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인생에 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석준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어, 많이 편찮으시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주님, 또 우리 석준이 고모가 아고 삼촌이 병준이가 직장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새 생명을 주셔서 어, 가족이 어, 모두 가족이 모든 가족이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는 그런 어, 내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석준이 고모들이 하나님께 올바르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가신 가, 우리 고모들이 가는 길이 주님 어, 주님께서 원하는 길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음, 자기의 생각은 버리고 남의 생각은 버리고 오직 주님과의 관계에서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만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석준이가 하루만큼 하나님을 더 사랑하길 소망합니다. 석준이가 하루만큼 하나님을 더 많이 알아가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